진솔님한테.
주면 안 될 것 같아요.
나는 뭔가
야, 주면 안 될 걸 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뭐 지, 지디인데요?
그, 그 웃음 그거라서 이거 아닌 것 같아.
음, 우정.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소개하고 있는 제작부 전민석이 피디입니다. 뭘 하면 되는 거죠? <laughs>
그래서 저희가 마케팅팀에서 테무에서 필요한 물건을 샀습니다. 근데 이걸 어쨌든 테무깡을 하면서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저희가 그냥 하면 재미없을 것 같아서 저희는 사지 않았기 때문에 산 물건을 모른 채로 한번 이 물건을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물건 들어주세요.
네, 다 넣었습니다. 첫 번째 물건 이거 보시면 안 돼요.
제가 평소에 자주 쓰는 물건인데 운전할 때 자주 씁니다. 제가 이건 뭐 운전할 때 항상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기 때문에.
어...
그럼 이걸 누구한테 선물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때 선물했다 하지 않았어요? 누구한테 했어요 그때?
저 제 베프한테 했죠.
님 성함 아시나요?
라는 친구한테 했습니다. 예.
아, 선수.
아, 그분 반응이 어땠나요?
예. 아니 아주 굉장히 뭔가 처음에 당황하더니 그 아주 감격해가지고 혼자 자취하면은 이게 되게 할 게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 사용하기도 좋고.
굉장히 좋죠. 그럴 때 사용해야죠.
예. 자취하는 사람들 꼭 필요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어, 머리카락인 줄 알았어.
연가시 아니야?
고무줄.
아, 네.
재혁 피디님은 운전하실 때 <laughs> 항상 들고 다닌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이제 앞에서 난폭 운전을 한다면 옆에 가서 창문 내리고 고무줄 이렇게 쏴버리는 거죠, 이렇게.
어,
손가락
예, 예, 창문 내려! 탁 하면 이제 그냥
야! 차 안 빼! 말 안 들려? 차 빼!
창문 내려! 탁
저 괜찮으니까 차 좀 빼주시겠어요? 예? 돈 안 주셔도 돼요.
온순해집니다, 운전자들이.
음.
뒤를 돌아주시면 두 번째 물건 넣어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뭐길래?
뒤를 돌아주시고요.
이번엔 또 뭘까?
뭘까?
자, 이거에 대해서 언제 평소에 쓰시는지 한번 말해주시겠어요?
저는 회식할 때 자주 씁니다.
회식할 때
아, 회식
네, 회식할 때 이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장소에서?
회식 장소 가기 전에 이걸 항상 챙겨서 갑니다.
저 영화 보는 거 좋아하거든요. 저 영화 볼 때 씁니다, 저는.
아, 영화관.
네.
영화 보기 전에 아니면은 보는 중간에?
저는 집에서 영화를 주로 보기 때문에
아, 집에서
음,
중간에 씁니다, 저는.
중간에.
네.
음, 이게 인간관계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물건이기 때문에.
음, 음.
음.
그러면은 이거를 만약에 저희 그 알바트로스 픽처스에서 직원에게 선물을 해준다면 누구한테 해주고 싶은지.
네.
저는 우리 마케팅 팀에 우리 진솔 씨한테 주고 싶습니다.
와, 혹시
네.
아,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뭔가 좋아할 것 같습니다.
아, 그냥 좋아할 것 같다.
네, 느낌이.
그러면은 이제 한번 아까처럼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들어갔다고?
만져봐.
네, 그럼요.
야, 잠깐만.
진솔님한테
주면 안 될 것 같아.
아, 나도 뭔가
선물을 한다고.
야, 주면 안 될 걸 준 것 같아. 뭐야, 뭐야, 이거. 야, 뭐지, 이거? 작성, 그러니까 뭐 쓰거나 뭔가 이렇게 필기하기 좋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러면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번 보시죠.
공개해 주시죠.
어, 진짜 대망의 물건. 이거는? 어? 어, 뭐죠, 이거?
짜자잔.
그 네모칸 안에 한번 눌러보세요.
코탈깎기. 어디 갔어? <laughs> 어디 갔어?
뒤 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뭐가 나오려나?
아, 갈수록 이상한데?
네, 준비 완료됐고요. 뒤돌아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만지기 전에 주로 이 물건을 어떨 때 사용하는지, 언제 사용하는지, 언제 사용하면 좋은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건 상견례 자리에서 굉장히 유용한 물건입니다.
상견례요?
상견례 때 상견례 프리 패스를 하기 위한 그런 물건이라고 볼 수 있죠.
<laughs> 어.
이게 있으면 바로 결혼을 골인하는 겁니다.
음. 아, 저도 또 비슷한 생각했는데 저 여자친구 보러 갈 때 씁니다, 저는.
아, 보러 갈 때.
예, 이게 필요해가지고.
음.
본인이 직접 사용하시는.
그쵸. 예, 제가 <laughs> 사용을 하죠, 주로.
아, 아.
보통 남자 쪽이 보통 사용을 하죠.
아, 그쵸, 그쵸.
짜자잔.
뭐야 이게?
어?
뭐야?
뜯어보셔도 돼요.
뜯어보세요.
이게 뭔데?
어. 에?
뭐야 이게?
바로 스카프입니다.
아,
아, 이거
한번 그러면
그렇게 해서.
여자친구 만나러 갈 때
예.
상견례 자리에서
착용.
이거 이 스카프잖아?
해보시겠어요, 한번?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넥타이 아니야 그거?
근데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지 않나? 어.
머리 하지 않아 이렇게?
셰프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뭐 지, 지디인데요? 예, 걸쳐가지고, 어, 그렇죠.
걸치잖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랍인가요?
<laughs>
언제 쓸까 이건 또?
그러니까요.
네, 뒤돌아주시고 조금 이 역대급으로 좀 신박하긴 하거든요. 제가 들었을 때는.
어.
네.
많이 쓰잖아요 다들.
어떨 때 쓰죠?
전 제가 가끔 기분이 우울하거나 슬플 때 이걸 사용합니다.
오,
오, 콧구멍 왜 커지시는 거죠?
어. 저는 고등학, 아, 그래요?
좀 비슷한가 봐.
저는 우리 지금 안 쓰고 고등학생 때 많이 썼습니다.
고등학교
어,
어.
어떤 상황일 때?
기숙사에 있을 때, 어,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밤에 모이면,
기숙사에 있을 때? 혼자 있을 때 쓰나요? 아니면 여럿이서 있을 때 쓰나요?
아, 이거 여럿이 있을 때 써야죠, 이거는.
아, 여럿이서 있을 때 쓰나요?
이건 혼자서 못 씁니다, 이거는.
아, 혼자.
하면은 뭐 어떤 변화가 있나요?
그냥 기분이 좋아지죠? <laughs> 기분이 막 좋아지고 막 아드레날린이 분비가 되고 도파민이 막 상승하고.
음. 저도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이랑 단합력이 좋아졌어요.
다 같이 우정이 깊어지고.
아, 오히려 어, 우정이 깊어지고. 예.
한번 맞춰보세요, 이번에.
아, 잠깐만.
아,
어떤 용도로 쓰이는지
해피 페이스?
어? 이거
직접 사용을 해보세요. 어떻게 쓰는
얼굴에 대고 쓰세요. <laughs>
뭐야 이게?
알려줘.
뭔데 이렇게, 이렇게 세우는 건가?
이 얼굴에다 쓰는 거는 무조건인데, 어, 어.
힌트를 드릴게요. 입 근처에서 사용을 합니다.
이거 우, 이거 끼는 건가 이렇게?
웃음, 이렇게 웃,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혹시 실제로 한번 착용이 가능한지?
아니요? 누구 건지 알고 낍니까? 이거 제가 산 것도 아닌데 이거 누구 건지 알고.
어.
제 건데 새 거예요. 쓰셔도 돼요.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하시죠.
어, 좋다.
가위바위보.
<laughs>
어, 그렇게 하다.
뭔가 아이로 돌아간 것 같은데.
빨리 그 웃음 그거라서 이거 아닌 것 같아. 아니 아니.
우정이 좋아했어요. 아, 지금까지 제가 살면서 많은 물건을 써봤지만 이런 물건 처음 봅니다. 아, 근데 아무튼 되게 다양해서 재밌었고 이거 쓰고 오늘 하루 종일 재밌게 일하겠습니다.